이번 영상에서는 포공, 포청천의 사당인 포공사를 방문합니다. 원나라 때 세워진 포공사는 개봉시내 포공호 서쪽에 위치합니다. 요즘 중국 대도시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인력거가 카이펑에는 많았습니다. 개봉부에서 포공사까지 인력거를 타고 이동했는데 약 10분 정도 걸렸어요.
저는 현재 카이펑에 있는 포청천의 사당 포공사에 와 있습니다. 이 포청천은
포청천은 송나라 때 관리로서 999년에 태어나 진사에 급제하고 1516년에 이곳 개봉부의 관리로 임명되어 오게 됩니다. 이곳에 있으며 판관으로서 많은 부패한 정치가들을 엄정하게 처벌하고 공명정대한 정치를 펼쳤다고 해요. 본인이 높은 벼슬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소박하고 검소한 생활을 해 청백리를 대표하는 관리로 칭송되었습니다. 포공은 우리에게 판관 포청천이라는 드라마로 아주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얼굴이 검고 미간 사이에 초승달이 있는 인물을 기억하실 거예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초직 청렴이라고 쓰인 편액이 걸린 이곳은 이전입니다. 이전 내에는 포공의 가훈, 묘지명, 석각탁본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중앙에 놓여 있는 것은 개봉부 제명기비인데 이것은 복제품이고 원본은 박물관에 보관 중이라고 하네요. 포공이 직접 쓴 제산이라는 글귀도 보입니다. 이전을 나와 정면에 보이는 건물은 대전입니다. 포공사는 천년 세월 동안 수차례 소멸되고 재건되다가 지금 건물은 1984년에 송나라 건축 양식으로 완공된 것입니다. 공정연명, 공정하고 청렴하고 밝음이라고 변액에 쓰여 있네요. 안에는 3m 크기 포공 동상이 있고 좌우에 포공의 업적을 그린 도기 그림 채도벽화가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어요. 묘에서 출토된 포공의 관모와 관복도 볼 수 있고 포공과 관련 있는 역사자료와 유물이 전시되어 마치 포청천 박물관 같은 곳입니다.
대전에서 나오면 좌우에 동배전과 서배전이 있는데 동배전으로 가면 당시 개봉부에서 사건을 심리하고 판결을 내리는 상황을 재현해 놓은 밀랍상과 작두를 볼 수 있습니다. 위쪽 편액에는 집법여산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냉정하고 흔들림 없이 준엄한 법의 집행 장면에 어울리는 글귀입니다. 포공사 관람을 마치고 제가 향한 곳은 카이펑에서 가장 유명한 만두집 제일로입니다. 100년 전통의 바오츠 전문점인데요. 이렇게 만두 빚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청명상화원에서 찾아뵙겠습니다.